자, 실시간 대응이 아니더라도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 이렇게 비트 하락할 때 대응법 계속 올려드렸죠. 600분 보셨어요. 제가 말씀드렸어요. 이렇게 어떻게 떨어질 거에 대한 대응을 해드리는 영상은 잘 안 봐요. 왜? 오르는 것만 듣고 싶은 소리만 듣거든요. 그죠? 근데 이거 보셨던 분들은 대응 다 하셨을 거예요. 보세요. 아까 전에 처음에 보여드렸던 영상 보셨죠? 그런 식으로 확 빼버린다고요. 근데 그런 식으로 뺐다가도 다시 돌려준다고요. 그런 휩속 무빙은 다시 돌려주니까 만약에 손절 못 나가고 빠지게 된다 그러면 존버만이 살 길이에요. 자, 요 앞 내용의 가격대 한번 보세요. 1차 지지가 되겠고, 그 다음 6,700만원 2차 지지가 될 거예요. 자, 요거 무너지게 되면 조금 더 빠질 수, 5천 중반대까지 빠질 수 있어요. 5천 중반대까지 빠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6,700 무너지면 5천 중반대까지 빠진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자, 얼마? 자, 5천 중반. 자, 5천 중반 잡아놨잖아요. 이렇게 줄 두 개. 지금 하면서 들어가라 그랬죠. 그래서 반등 쫙 먹고 있죠. 자, 이렇게 정확한 사람이 있습니까? 이거 마치 뭐 미래라도 갔다 왔는 거 안 같아요? 이렇게 대응해드리는 사람 없어요. 이렇게 잘 보는 사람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. 자, 오늘 또 레전드 하나 나왔죠. 그죠? 대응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제가 말씀드렸죠. 시장 올라가던 상승하던 하락하던 상관없다고 말씀드렸어요. 현금 50%만 가지고 있으면. 그죠? 올라가든 내려가든 상관없다고 그랬어요. 현금 50% 가지고 있으면 올라간다 그럼 50%만 수익 보면 돼요. 수익 보면 되고, 자, 떨어질 때, 이럴 때 대응을 하셔야죠. 제가 시장은 세 방향이라 그랬죠. 횡보, 하락, 상승 세 방향이라 그랬죠. 자, 세 방향 중에 어디로 튈지 몰라요. 그래서 현금 50%를 항상 보유를 하는 겁니다. 이럴 때 대응하려고요. 아시겠죠? 시장 대응입니다. 하락이든 상승이든 아무짝에 쓸모없어요. 뭐 불장이다, 뭐 불장에 지금 불장이잖아요. 그죠? 불장이었잖아. 이때까지 돈 못 벌었잖아요. 다 패닉했잖아. 며칠 동안, 몇 주 동안 벌었는 거 오늘 패닉 나가신 분들 다 잃었죠. 그쵸? 근데 시장 이렇게 대응해야 되는 겁니다. 아무렇게나 막 하면 안 돼요. 주말에 좀 쉬려고 했는데 오늘 아침부터 좀 힘들게 해가지고 오늘 캐째 좀 했습니다.